문항 칠십칠 번 문항입니다. 건명 이십구 세 작해일이 합이나 비화가 되어 있는 효를 먼저 찾습니다. 사신합, 사신 사와 오가 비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오 비화, 그리고 사유 어, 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축도 어, 합이 되어 있습니다. 어, 기자라는 것은 어, 제삼자, 제삼자의 어떤 사건 사고를 글문화시켜서 어, 신문으로 만들거나 또는 방송을 할 수 있도록, 뉴스라는 방송을 할 수 있도록 자료를 제공해주는 음, 그런 직업입니다. 어, 즉 제삼자의 사생활, 그 다음에 사건 사고라는 것이 문서화되어야 기자라는 것을 될 수 있죠. 그래서 음궁에, 음궁에 반드시 어, 합이나 비화라는 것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날개화라도 음궁에 비화라는 것이, 에, 비화나 합이라는 것이 있어야죠. 어, 그리고 어, 사건 사고라는 글자를 찾아야 됩니다. 사건 사고, 사건 사고라는 그런 어, 글자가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세궁에서는 문서로 만드는 거, 음궁의 신상정보, 음궁의 어, 문서, 음궁에 관련되어 있는 부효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세궁에서도 어, 음궁의 신, 어, 음궁의 사건 사고를 문서로 다 만든다는 그런 글자가 나와야 되겠죠. 어, 세궁에서 또 문서가 떠야 됩니다. 아, 우선적으로 음궁과 합이 들어있느냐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 계사일이 작해일 사일이 음궁의 유와 합을 하고 축이라는 것을 합을 했습니다. 일 차 조건은 어, 되어 있죠. 그리고 사건 사고, 그리고 세궁의 사건 사고보다는 음궁의 사건 사고를 취재하는 것이 기자죠. 음궁에서 사건 사고라는 것이 있어야 됩니다. 이와 같이 사화가 신하고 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인사신 사명, 어, 사명이 생기면은 시끄러운 일이 생기죠. 사건이라고 보면 되겠죠.
아, 그리고 주작이라는 것은 시끄럽다는 것입니다. 시끄러운 일이 발생을 하죠. 사화가 이와 같이 합을 해온 후에 아, 인사신 사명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음궁에서 사건 사고라는 것이 있죠. 그리고 행위라는 것이 있습니다. 행, 시끄러운 일, 주작과 주작이 동요에 있고 그리고 변형에 소녀가 있으면은 시끄러운, 어, 시끄러운 일에 대한 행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끄러운 일을 하고 있다. 어, 주작이 뜨게 되면은 주작이 뜨면서 음궁에 사명이 동하게 되면은 사명이 뜨게 되면은 음궁에서 시끄럽고 사건 사고 말썽 생기고 말이 많은 일들이 생기죠. 그런 일들을 어, 행한다는 것입니다. 행위라는 것은 일, 그리고 일터라고 보시면 되겠죠. 아, 이와 같이 음궁에서는 이와 같이 사건 사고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음궁에 있는 사건 사고를 정리를 해서 신문이라는 것으로 정리를 해야 되겠죠. 아, 여기에서 사화가 이와 같이 해를 충합니다. 그리고 신이라는 것이 인이라는 것을 충을 하죠. 아, 충을 하게 되면은 우선적으로 해와 인이라는 것은 오화로 움직입니다. 어, 해와 인이라는 것은 어, 신사, 사신이라는 것에 의해서 항상 움직이려고 하는 그러한 어, 효라고 보면 됩니다. 이때에 오화만 충하게 되면은 어, 오화가 이와 같이 어, 가버리죠. 즉 어, 자수가 있고 어, 자가 있고 그리고 어, 사화가 있고 그리고 신이라는 것이 있게 되면은 해인오라는 것을 세궁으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즉 음궁에 있는 문서, 글문화 시킬 수 있는 거죠. 글문화 시킬 수 있는 어, 자료를 어, 음궁의 문서, 음궁의 문서라, 문서라는 것은 어, 음, 음궁에 있는 일들을 글문화를 시켜서 만들 수 있는 자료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작해일이 합이나 비화가 되어 있는 그런 효가 음궁의 에, 부해, 부해라는 것을 어, 세궁으로 움직이게끔 하는 그런 작용을 합니다. 즉 음궁에 있는 어, 글문화될 수 있는 문서, 어, 사건 사고죠. 우선적으로 관유, 주작관의, 주작관의 작해일이 합을 해서 인사신, 인신사일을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에, 부해라는 것은 음궁에서 어, 사건 사고가 될 수 있는 어, 어떤 그런 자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문서를 세궁으로 어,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신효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신효라는 것이 이와 같이 합을 해야 되죠. 신상정보, 신효가 쓰게 되면은 신상정보라는 것입니다. 그 오화가 신효와 합을 하고 있습니다. 즉 오화의 날개효는 신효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화의 날개효가 아, 이효에 있는 부해와 형인이라는 것이 날개효라는 걸 쓸 수가 있죠. 이게 부가적인 요소라고 보면 됩니다. 작해일이 합이나 비화가 되어 있는 오화에 합으로 연결되어 있는 부해와 형인이 어, 인신 어, 자사신에 의해서 어, 해인 오가 세공으로 다 옮겨오죠. 그러니까 부해라는 것은 인신 사이에 주작과 합을 하고 있는 어, 인신사회가 주작과 합을 한 후에 인신사회가 벌어졌기 때문에 시끄러운 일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문서니까 시끄러운 문서, 시끄러운 굴문화 자료가 세공으로 오게 되기 때문에 기자와 인연이 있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는 직업으로 취용한 것이 어, 오화, 유, 신이라는 것이 일차적으로 작해일과 합이나 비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차적으로 직업으로 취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일차적으로 직업으로 취용할 수가 있죠. 그리고 날개효, 직업으로 취용한 효에 합의되어 있는 효는 날개효입니다. 즉 직업으로 취용한 효에 날개를 달아준다는 그런 의미가 있죠. 날개를 달아주는데 날개가 어, 깨지거나 그러면은 직업에 어려움이 많이 따르겠죠. 아, 무자년 같은 경우, 무자년 같은 경우에는 이와 같이 어, 작해일과 합이나 비화가 되어 있는 효, 오화라는 것을 어, 이 해수와 함께 예, 극충을 합니다. 극충을 하죠. 예, 극충을 하기 때문에 조금 스트레스는 좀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갈등을 하고 있죠. 그러나 아, 인이라는 것이 이와 같이 생합을 하기 때문에 해자가 인을 생하고 그리고 오화라는 것을 상생을 합니다. 그리고 해자 같은 경우는 사화로 하여금 임사신 삼용을 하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그런 역할 때문에 인이라는 것이 보호가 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직장을 다녔던 것입니다. 인과 오화라는 것은 어, 오화라는 것은 소녀죠. 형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형이라는 건 어, 형이라는 것은 동료가 될 수 있죠. 동료라는 것이 깨지고 그리고 문서라는 것이 깨지고 그러면은 직장을 그만두는데 깨지지 않은 상태에서 자수가 인신사회를 막아줬기 때문에 직장이라는 것은 다니고 했던 겁니다. 다만 한 가지, 소녀라는 것을 국충을 하게 되면은 소녀라는 것은 일 그리고 일터 그리고 행이 되기 때문에 갈등이라는 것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축년 같은 경우에도 어, 직업으로 취용한 오화의 날개효를 축수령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어, 비행기가 날아가는데 날개를 형을 했다 그러면은 비행기는 공중에서 떨어지게끔 되어 있죠. 즉 날개의 효가 형을 받았기 때문에 에, 직장에 대해서 어, 갈등을 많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취재를 하러 다니는 데 있어서 너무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계속해서 기자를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라고 이렇게 고민을 하죠. 날개효가 깨지게 되면은 날개효와 어, 몸통효, 그러니까 직업으로 취용한 작해일과 비화나 합의되어 있는 효가 깨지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직장을 그만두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작해일에 의해서 어, 직업을 취용함으로 작해일이 깨져버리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오랫동안 직업을 유지하지 못합니다. 사화가 깨지게 되면은, 작해일이 깨지게 되면은 직장을 그만두게끔 되겠죠.